안녕하세요. 물박사입니다. 이번 영상은 히스타민에 관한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이전 영상을 통하여서 히스타민의 분비 원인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였습니다. 히스타민이 분비되는 근본 원인은 탈수, 영양결핍, 감염이었습니다. 이들 원인 중 탈수와 영양결핍은 우리의 노력에 의해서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히스타민의 분비 또한 우리가 얼마든지 통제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현재 우리에게 있어서 히스타민의 분비가 더욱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에 따라 히스타민과 관련되는 질병도 더욱 많아지고 있죠. 이러한 현실은 우리들이 탈수와 영양결핍에 심각하게 시달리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먹거리가 풍부한 선진사회에서 일어나는 믿기지 않는 일입니다. 이것은 모두 의학적인 지식과 매우 관련이 됩니다. 특별히 소금 섭취를 제한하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이것을 바로잡지 않고서는 절대 히스타민에 의한 질병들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영상은 히스타민의 생리작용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면서 히스타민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히스타민의 주요 생리작용은 모세혈관 확장과 점액 분비 증가입니다. 히스타민과 관련되는 모든 병들은 이러한 생리작용과 밀접하게 관련됩니다. 모세혈관이 확장될 때 대표적으로 나타나는 증상이 저혈압입니다. 뇌는 인체의 생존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조직입니다. 만약 탈수와 영양결핍에 의해서 뇌의 생존에 위험이 생길 때는 뇌는 스스로 영양 공급을 늘리기 위해서 혈압을 상승시킵니다. 이런 과정에서 생존에 덜 중요한 조직에는 영양 공급을 조금 줄이게 됩니다. 그 결과 뇌 이외의 조직은 아무래도 생존이 힘들어집니다. 이때 영양 공급을 방해받는 뇌 이외의 다른 조직 세포들은 영양 공급을 위해서 히스타민을 요구하게 됩니다. 이렇게 히스타민의 분비가 증가하게 되면 모세혈관이 확장됩니다. 모세혈관이 확장되면 모세혈관이 확장된 만큼 모세혈관 내에 혈액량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 결과 동맥과 정맥에는 혈액량이 감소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과정에서 저혈압이 생기는 것이죠.
탈수와 영양결핍 그리고 감염이 심각할수록 히스타민의 분비가 증가하고 그에 따른 저혈압 증상도 더욱 심해질 것입니다. 특히 피부 주위에 있는 모세혈관이 확장될 때는 체액이 피부 쪽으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이러한 대표적인 증상이 식은땀이죠. 이렇게 저혈압이 심각하게 되면 식은땀이 나면서 쇼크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그만큼 탈수와 영양결핍이 심각하다는 반증입니다. 이러한 탈수와 영양결핍은 공급 측면도 있지만 소비 측면도 있습니다. 심각하게 심리적인 압박이 있을 때 이러한 현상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쇼크는 탈수와 영양결핍 그리고 감염이 심리적인 요인과 겹칠 때 일어날 가능성이 훨씬 높아집니다. 탈수와 영양결핍이 있을 때 뇌는 스스로 혈압을 높이도록 조치를 취하지만 이것이 너무 오랫동안 지속되게 되면 뇌에 대한 혈압은 오히려 낮아지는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머리 쪽에 혈압이 상승하는 대표적인 증상이 두통과 같은 증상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하루빨리 탈수와 영양결핍을 해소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히스타민의 두 번째 대표적인 생리작용은 점액 분비 증가입니다. 이렇게 히스타민의 모세혈관 확장작용과 점액 분비 증가에 의해서 위산, 콧물, 가래, 눈물 분비가 크게 증가합니다. 여성들은 질 분비물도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위산이 증가할 때 흔하게 생기는 병은 위염입니다. 그래서 의사들은 위염이 있을 때 히스타민의 기능을 억제하는 항히스타민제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콧물과 가래는 호흡기도의 문제입니다. 이런 증상이 심해지면 비염이나 천식이 생기기도 합니다. 콧물이 분비되는 비강의 점막은 모세혈관이 확장되기 때문에 쉽게 터지게 됩니다. 그래서 코피가 자주 나기도 합니다. 히스타민은 눈물의 생성도 증가시킵니다. 그런데 이 눈물은 정상적인 눈물에 비해서 매우 점도가 높습니다. 끈적거리는 눈물 증가와 더불어서 안구 결막에 충혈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이러한 병이 안결막염이죠. 여성의 생식기관인 질의 분비물이 증가하면 질염이나 냉대하가 생기기도 합니다. 이렇게 위산, 콧물, 가래, 눈물, 질 분비물이 증가하는 것은 모두 면역과 밀접하게 관련됩니다. 이러한 점액질이 많은 분비물에 의해서 병원균을 살균하거나 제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히스타민은 모세혈관 확장 작용을 통하여서 감염된 부위에 혈액 유입량을 증가시켜서 감염을 극복할 수 있게 합니다. 이런 과정 중에 면역 반응이 증가하게 됩니다. 면역 반응의 대표적인 네 가지 증상은 발적, 발열, 통증, 그리고 진물입니다. 피부에 나타나는 통증은 우리가 가려움으로 느끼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가려움도 통증의 일부인 것입니다. 히스타민에 의한 이러한 면역 반응은 모세혈관이 확장되면서 혈액 중에 있는 영양분과 백혈구가 쉽게 조직세포 쪽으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일어나는 결과입니다. 이러한 면역 반응이 가장 쉽게 일어나는 곳이 피부와 관절입니다. 탈수와 영양결핍이 심각할수록 인체의 생존에 덜 중요한 피부와 관절에는 영양 공급을 줄이게 됩니다. 그에 따라 피부와 관절에 많은 질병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이러한 피부와 관절의 염증이 병원균과 직접적으로 상관이 없다면 의사들은 자가면역질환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자가면역질환은 내 몸이 자신을 공격하는 그런 병을 뜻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몸은 절대 우리 몸에 해로운 짓을 하지 않습니다. 의사들이 자가면역질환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서 생긴 문제이지 우리 몸이 우리 몸을 스스로 공격하지 않는다는 거죠. 자가면역질환은 인체의 탈수와 영양결핍이 매우 심각하다는 그러한 신호입니다. 이러한 신호에 의해서 히스타민이 분비되면 얼마든지 내 몸이 나를 공격하는 것처럼 면역 반응이 강하게 나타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인체의 문제를 바로 잡는다면 자가 면역질환은 쉽게 사라집니다. 하지만 이러한 증상들을 오랫동안 방치하면 돌이킬 수 없는 몸으로 변화되고 어떠한 조치를 취해도 고쳐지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몸에서 보내는 신호를 최대한 빨리 인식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됩니다. 물박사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영상을 보내는 이유이죠. 탈수와 영양결핍이 더욱 심해질수록 피부와 관절뿐만 아니라 인체의 중요한 장기에도 히스타민의 영향을 받기도 합니다. 위, 장, 췌장, 신장, 자궁 등 모든 것에 히스타민의 영향에 의해서 심각한 문제가 야기될 수 있습니다. 특별히 물박사는 어떤 장기보다도 신장을 잘 관리해야 된다고 말합니다. 신장은 생명의 근원이 되는 소금과 물을 관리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히스타민에 의해서 신장의 사구체 혈관들이 모두 터져버린다면 여러분들은 이제 돌이킬 수 없는 지경에 빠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잘 알려지지 않는 히스타민의 생리작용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평활근 수축작용입니다. 우리 몸에 있는 대표적인 평활 근육은 장, 기관지, 그리고 자궁입니다. 히스타민의 분비가 증가해서 장이 수축되게 되면 장염이나 변비, 그리고 과민성 대장염 같은 병을 낳게 됩니다. 특히 이유 없이 하복부 통증이 있다면 여러분들의 몸에는 히스타민의 분비가 크게 증가한 상태일 것입니다. 이러한 원인은 탈수와 영양결핍이 가장 큰 원인입니다. 탈수와 영양결핍은 섭취의 문제뿐만 아니라 심리적인 요인도 강하게 작용한다고 하였습니다. 만약 여러분들 중 하복부 통증이 자주 나타난다면 먹거리와 심리적인 요인을 잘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호흡기에 있는 기관, 기관지도 대표적인 평활 근육입니다. 히스타민의 작용에 따라 기관, 기관지 근육이 수축하게 되면 콧물과 가래와 더불어서 기도에 유입되는 유해한 물질들을 배출하는 데 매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생리적 반응의 결과가 기침과 재채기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기침과 재채기의 고통에서 빨리 벗어나기 위해서 항히스타민제를 사용합니다. 이렇게 항히스타민제에 의해서 콧물과 가래, 그리고 기침과 재채기를 없애게 되면 아무래도 호흡기도에 유입되는 유해한 물질들이 더욱 증가하게 되고 병이 만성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약이 일시적인 효과는 낼지 모르지만 결코 병을 고칠 수 없는 이유입니다. 항히스타민제라는 약이 증상을 일시적으로 완화시킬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결코 병을 치료하거나 예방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증상을 일시적으로 완화시키고 싶습니까? 아니면 병을 완전히 치료하거나 예방하고 싶습니까? 후자라면 여러분들은 탈수와 영양결핍으로부터 벗어나야 합니다. 소금과 3대 영양소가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히스타민의 분비는 자궁에도 영향을 줍니다. 특히 생리기간에는 히스타민의 분비가 크게 증가합니다. 탈수와 영양결핍이 심각한 여성일수록 더욱 그러하죠. 이런 결과는 심각한 생리통을 유발합니다. 그리고 자궁의 지나친 수축은 임신도 방해합니다. 수정란이 착상되기 위해서는 자궁벽이 안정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탈수와 영양결핍이 있을 때는 자궁이 수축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수정란이 착상하기가 힘들어지는 것이죠. 이것은 탈수와 영양결핍이 있을 때는 태아가 성장하기 힘들기 때문에 인체는 어쩔 수 없이 당연하게 그러한 조치를 취하는 것입니다. 혹 임신이 되었더라도 탈수와 영양결핍이 해소되지 않으면 유산할 수도 있습니다.
태아를 먹여 살려야 되는 엄마의 탈수와 영양결핍이 심각한 상황에서는 엄마의 생존도 위험해지기 때문에 일어나는 조치입니다. 이렇게 탈수와 영양결핍이 심각한 여성들은 임신을 하여도 자꾸 유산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상황들을 의사들은 습관성 유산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세상에 어떤 엄마가 아이를 지우려고 애쓰겠습니까? 몸이 그에 못 따라서 일어나는 문제일 뿐입니다. 이상과 같이 오늘 영상은 히스타민의 생리적 작용을 통하여서 어떻게 병이 생기는지를 자세히 설명하였습니다. 결국 히스타민이 분비되는지 그렇지 않은지에 상관없이 모든 질병은 탈수와 영양결핍과 밀접하게 관련이 됩니다. 우리가 건강하기 위해서는 음식을 잘 섭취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탈수와 영양결핍은 정신적인 요인에 의해서도 많이 발생합니다. 우리가 음식과 더불어 마음도 잘 먹어야 되는 이유입니다. 여러분들은 음식과 마음을 잘 먹어서 누구보다도 건강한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물박사의 영상을 구독하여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상 물박사였습니다.